안녕하세요. 세상의 여러 재미있는 인사이트를 읽어드리는 테이블입니다. 오늘 다뤄볼 주제는 바로 입소문 마케팅입니다. 이 주제는 최근 테이블의 조사 결과를 바탕으로 분석한 내용입니다. 입소문 마케팅이 어떻게 변화하고 있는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일. 입소문 마케팅의 정의와 중요성. 과거에는 사람들이 직접 만나서 제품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었지만 지금은 에스엔에스와 같은 온라인 플랫폼을 통해 입소문이 퍼지고 있습니다. 더블유오엠엠에이에 따르면 소비자의 구십이 퍼센트가 입소문을 신뢰한다고 합니다. 이는 전통적인 광고보다 훨씬 높은 신뢰도를 자랑합니다. 이. 입소문 마케팅의 최신 사례. 최근 다이소의 색조 화장품이 명품 브랜드와 견줄만한 품질이라는 입소문이 퍼지면서 온오프라인 전체 물량 품절 및 해외 유통사들의 많은 러브콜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이는 뷰티, 음악, 드라마, 의약품 등 다양한 분야에서 발생하고 있습니다. 삼. 인플루언서와 입소문 마케팅. 인플루언서의 영향력이 증가하면서 이들이 진행하는 라이브 방송, 정보성 콘텐츠 등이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인플루언서 마케팅의 시장 규모는 이백십일억 달러에 이르고 있습니다. 기업들은 빅모델 대신 인플루언서를 기용하여 더 효과적인 마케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사. 설문조사 결과. 이천이십사 년 테이블의 조사에 따르면 오프라인 모임은 줄어들고 온라인 모임은 늘어나고 있습니다. 온라인 모임 횟수는 월 평균 사 점 팔사 회로 오프라인 모임 삼 점 영칠 회보다 높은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모임 횟수를 연령별로 비교했을 때 온라인 만남은 삼십 대가, 오프라인 만남은 사십 대가 높았습니다. 이는 삼십 대 대비 사십 대 여성 자녀의 연령이 높아 육아와 가정살림에서 비교적 자유롭기 때문에 보다 자유롭게 오프라인 모임을 진행할 수 있는 것이 영향을 미친 것으로 예상됩니다. 제품 추천 방식도 변화하였습니다. 이천십육 년에는 육십구 퍼센트가 직접 만나서 추천했지만 이천이십사 년에는 오십이 점 칠구 퍼센트가 에스엔에스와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해 추천한다고 합니다. 브랜드에 대한 흥미와 구입 욕구에 영향을 주는 주요 매체로는 친구와 주위 사람의 입소문이 가장 큰 영향을 미친다고 합니다. 특히 입소문에 대해 전체 응답자 중 팔십오 점 칠일 퍼센트가 관심을 보였으며 구십삼 점 영구 퍼센트가 실제 본인이 직접 입소문을 내는 활동을 하는 것으로 나타났다는 점에서 현재 입소문에 대한 관심이 지속적으로 증가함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흐름에 힘입어 앞으로도 입소문에 대한 관심은 지속적으로 증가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오. 결론. 입소문 마케팅은 이제 단순한 오프라인 대화에서 벗어나 온라인으로 크게 확장되었습니다. 그 안에서 인플루언서의 영향력도 무시할 수 없는데요. 앞으로도 이러한 트렌드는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브랜드 입장에서 제품에 대한 설명만 보여주기보다는 이젠 인플루언서가 직접 사용하며 느낀 점을 작성자 스스로 생각하고 그들이 팔로워들과 소통하고 있는 언어로 표현할 수 있도록 가이드해야 합니다. 여러분도 입소문 마케팅을 잘 활용하여 성공적인 마케팅 전략을 세우시길 바랍니다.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좀 더 자세한 내용을 확인하고 싶다면 더보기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